육동아. 응?
육동이 어떻게 거야? 아유.
하, 언니가 구해줄게, 집. 너 살 집 구해볼게, 육동아. 좀만 참아. 그 집은 안 되겠어. 육동아. 에휴.
역시나 이게 역시나 이게. 응?
그러게.
어떡하면 좋아?
진짜. 나도 가방을 갖고 왔으면 되는데.
정말.
육동, 육동, 칠동, 팔동.
에이, 에이, 뭘 기다리냐, 기다리지 말아라.
기다리지 마, 육동아.
뭘 기다려.
진짜.
기다려도 씨 문도 안 열어주는데. 자, 들어와서 먹어. 네 자리 가서 먹어. 하나 더 줄까?
응, 나 있으니까. 기다림의 연속이다. 그쵸?
배고팠어.
원래 이렇게 진짜 안 먹는데.
그러니까.
배고팠네.
에휴. 냄새나. 이것도 먹어.
먹어요?
먹어.
그때는 배가 불러서 안 먹었나 보다. 응, 다 줘요.
다 먹는데?
다 줘? 어디 어차피 여기 또 있어. 아, 육동아, 갔다 올게, 우리. 아이고, 육동아.
음, <laughs> 안 돼, 너 그러다. 할켜. 육동이, 친하게 지내봐. 얘 쭈구리야. 쭈구리, 찌그리가 아니라 쭈구리. 싫어? 쭈구리는? 쭈구리야, 육동이야. 육동이. 싫어.
응?
울고 가는 거야?
아이고.
육동아, 친구 갔어? 귀에 힘주고 있잖아. 우리 보고 있어. 뭐야? 누가 있나 하고?
아이고, 이놈아.
응. 가봤자 열어주지도 않으면 뭐하러 가. 육동이. 육동이. 육동이.
쟤는?
육동아! 육동아, 잘 갔다 왔어? 잘하고 왔어? 비 온다, 육동아.
물 갖고 와. 응.
육동아, 비 온다. <laughs> 기봐. 웃겨. 육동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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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육동이 줘요.
먹냐?
먹지 않을까? 그거 좋아하잖아요. 똥이, 똥이, 육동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들어가니까 아직 저녁 안 먹었어요. 안 먹었다. 없다. <laughs> 없다. 어떡하나.
어머어머, 먹고 싶은가 보네.
아유, 더 줘. 배가 고픈겨. 아니면 허해서. 걔 나오면 아는 척 하지 마. 응?
누구?
이게 뭐야, 이게.
그래, 아는 척하지 마. 오라 그래도 가지 마봐, 한번.
그래.
어? 자존심 세워봐.
쳐다도 보지 마.
네.
도도하게 꼬리 흔들고 지나가 버려, 그냥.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나 밑장 없는 거.
<laughs>
이거 좀 줄까요?
캐는, 네, 캐는 안 줬고 닭이랑 쭈루만 줬어요.
음.
네, 하나 주세요.
아, 잠시만, 잠시만. 든 말든. 어, 비가 또 온다. 육동이가 비 오는데 어떡하냐, 어디가 있냐.
아이, 어디가? 어디가? 허허. <laughs>
비가 와서 또.
육동아, 비 온다. 얼른 들어가라. 비 맞겠다, 야.
내가 차를 어디다 놨지?
까는 거야? 아니, 이게 올라서 그래.
동동이, 육동이. 없어, 오늘은.
어, 진짜 없네. 어, 어디 갔지? 똥아. 여기 있는데. 여기 밑에.
어디 있었어, 육동이?
<laughs> 자고 있었나봐.
아유, 아유, 배가 홀쭉하네, 오늘은.
아, 웃겨.
아유.
그래도.
여기다, 여기, 여기다가 주자.
어. 육동아, 잘 있었어? 알겠슈.
사료라, 야, 너 깔고 앉을 뻔했잖아.
육동아, 안에다 줄까?
아이고, 대령이요.
아, 웃겨.
거기서 먹어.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없어가지고. 내일 보세.
육동아, 간다. 안녕. 제 뿐이 아니에요? 뿐이 투네.
왜 이렇게 몰골이 그렇게 됐어? 어휴.
꾸나. 일로 와, 똥이.
좀 나와, 여기 쓰레기장이야. 나와, 나가. 진짜 얘같이 순한 고양이는 되게 드문데.
그지?
너무. 또도. 자기는 안. 야야 언니 따라가.
아니야, 우리
빨리 가! 육동아!
이런. 가자, 육동아. 응, 얌전히 있어봐. 뭐 안 줘도 될까?
닭이라도 좀 줄까?
닭이라도? 쭈루라도?
주루는 없고 닭.
음. 또 가서 봐봐. 고양이 언제 가까이 가나 봐봐. 어, 얘는 무서워하네.